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친누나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누나 채널에도 영상 올리고 제 채널에도 오늘 영상 올렸는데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정말 진짜. 아니 이거 보세요. 조회수 존나 잘 나와. 야, 18분 전에 올렸는데 6,004. 방송 키기 전에 영상 찍어놨는데 아, 뭐 새로 고침할 때마다 구독자가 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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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렇게 뜬 적이 없는데. 와, 씨. 와! 그리고 지금은 5,470명이야. 아, 구독 안 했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야, 설마 또 새로 고침했는데 6,000명 돼 있는 거 아니야? 야! 진짜 말도 안 되네. 무슨 괴물 신입이야. 또 그새 200명이 늘었어. 그새 또 200명이 늘었어. 아, 뭐하는 채널이야 대체. 와, 6,300명. 야, 오늘 10,000명 되겠는데 이거? 내가 홍보를 해주긴 했는데 그게 이 정도였나? 조금만 있으면 내가 따로 잡히겠다. 오늘 한정 한국 유튜브 인기 채널 1순위야. 6,000 또 500명에 또 200명이 늘었어. 200명이 어느 정도 숫자인지 감이 안 오신다면은 학교에 있는 반 친구들이 3, 40명 할까 말까예요. 거의 학교에 운동회가 열린 게 2분마다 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제가 편집해줬어요. 솔직히 이거 제가 돈 받아야 되는데 사실 이 채널은 아직 수익 창출이 안 돼 있어요. <laughs>
이대로면 몇 주 안에 실버 버튼 가능할 듯.
아니 그니까 야! 6,950 말 되냐? 야! 나 인정 못해 씨발. 우리 누나 구독자 10,000명 가는 꼴 못 봐. 아! 잠깐만, 우리 누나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우리 누나 지금 회사에 있어가지고 전화 제대로 못 받을 텐데.
아이, 여보세요?
누나 지금 구독자가 7,000명이야.
어?
내가 지금 유튜브 하면서 역대급으로 잘 는 날이 하루에 한 2,000, 2, 3,000명밖에 안 되는데 누나 무슨 하루에 무슨 구독자가 7,000명이 너무 이거 이기적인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지금 7,000명인데 새로 고쳐 한번 해볼게. 설마 지금 우리 통화 지금 30초에 7,400명이야!
사람들이 알아보시는 거야, 예쁜 거를.
왜 보지 이런 채널을?
이런 채널을?
우리 통화 1분 했을 때 구독자 7,000명에서 얼마 늘었을까? 500명이 늘었어. 500명. 1분 동안 500명. 1분 동안 500명이면은 5분 동안은 1,500명. 아닌데 2, 2, 2. 자, 여러분들 지금 희래에 떠오르는 유튜버 곧 8,000 유튜버 슬리퍼씨를 데려왔거든요. 25분 만에 구독자 8,000명이 오른 기분은 어떠신가요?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네.
역시 사람들은 예쁜 걸 알아본다.
일단 죽여버리고 싶고요. 8,000명이라고요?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영상 먼저 빨아먹을게요, 여러분.
아니, 내 구독자 지금 다 뺏기고 있어, 씨.
나 그래서 무서워서 나 사실은.
자, 저희 누나의 신상을 지금부터 탈탈탈. <laughs> 탈탈탈.
네 신상이 더 비싸게 팔릴까? 내 신상이 비싸게 팔릴까?
저희 누나 일단 얼굴이 이쁘고요. 자연 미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누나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탈탈탈 하는 동안 이렇게 구독자 또 올랐네요. 아니, 근데
아, 어떡하지? 나 인기 많아지면 어떡하지? 사인 준비해야 되나?
이 정도면 거의 나 팬사인회 열면은 나랑 누나 팬사인 이렇게 둘이 이렇게 하면은 정상님 누나는 어디 있어요? 누나 쪽만 줄 서는 거 아니냐? 9,000명 찍었다고요 벌써? 와! 야 잠깐만, 9,100명?
지금 계속 오르고 있나요?
네. 와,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새로 고침하지 마. 야! 뭔데? 와! 9,300명? 야, 누나 진짜 이거 10,000명 찍겠.
야, 요새 누가 원정상 보냐? 간니퍼 보지.
아 진짜 요즘 누가 원정상 보냐? 슬리퍼TV 보지.
안 되겠다. 이제 오늘부터 컨텐츠 준비해야겠다.
이 누나 이제 회사 그만두고, <laughs> 아니 회사 그만두고 갑자기 안녕하세요, 슬리퍼TV의 슬리퍼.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바다포도 먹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9,800명? 9,900명! 야 안돼! 야 하지마! 안돼! 우와! 야 하지마! 야! 와! 배가 존나 아파요. 배 진짜 존나 아프네. 아씨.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2분 만에 구독자 10,000명을 찍은 슬리퍼씨를 지금 모셔봤는데요.
네.
슬리퍼씨 인터뷰 지금 가능하신가요?
아, 네. 말씀해주세요. 네.
구독자 10,000명을 찍으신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떤 컨텐츠를 또 준비해야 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기대 안 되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설마 지금 이 순간에도 느는 거 아니... 아, 또 늘었네요. 구독자 10,000명 안 축하해드리고 싶긴 한데 소고기 쏘세요.
네. 소고기를 쓰라고 내가?
쏠게요. 지금 누나 직업이 뭡니까?
직장인입니다.
솔직히 슬리퍼TV 한 달에 수익이 회사보다 잘 나온다면은 회사 그만둘 <laughs> 생각 있다 없다?
일단. <laughs> 아, 여러분 장난이고요. 아빠 울어요. 저희 아빠 울어요.
회사 존나 웃긴 것도 뭔지 아세요? 회사 저희 아빠 회사예요. 우리 아빠 지금 이 영상 보고 있을 텐데? 우리 아빠 지금 영상 보고 있을 텐데?
아빠 진심 아니야.
그러면은 바로 아빠한테 전화 연결해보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아빠 회사에서 이제 그만두겠다라는 소식을 들은 저희 아버지의 생각 어떨지.
여보세요?
아, 네, 아빠 혹시 지금 같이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왜?
아빠, 저희 누나 지금 뭐하고 계신지 아세요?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지?
아니에요, 아빠.
그러면?
저희 누나 유튜브 시작했어요.
정말?
누나 구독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아빠? 오늘 시작했어, 오늘. 30분 전에 시작했어요.
글쎄, 한 10명?
10,300명.
벌써?
그 저희 누나께서 했던 10,000명 구독자 기념 발언이 있어요. 제가 말해드릴까요?
지금 회의 중이라서 집에서 얘기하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일 열심히 하시고요. 저도 이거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요, 알았어요.
차마 아빠가 회의 중에 회사를 그만두겠다라는 누나의 발언을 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레전드네요. 저희 누나 정말. 구독 하지 마세요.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씨. 나 너무 부러워! 씨!